안녕하세요. 오늘은 실전사주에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이 사주는 오행을 가지고 판단하기 때문에 사주를 볼 때 그 사람의 사주가 오행이 골고루 갖춰져 있으면은 격이 좋은 사주가 될 것이고, 오행이 한쪽으로 편중되거나 골고루 섞여 있지 않을 때는 격이 떨어지는 사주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살고 못 살고는 이 격이 좋아야 잘 살고, 격이 좋지 않으면은 굉장히 험하게 사는 그런 인생이 됩니다. 이 사주학은 오행의 흐름을 가지고 판단하는 사항이기 때문에 이 오행의 흐름을 잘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음양하고 같이 봐야 되겠죠. 그럼 이 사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사주는 여자 사주인데 기해, 무진, 신유, 정유입니다. 첫째, 이 사주를 풀 때 제일 먼저 파악해야 될 게 사주의 특색, 특색을 알면은 금방 풀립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일주가 어떤 작용을 하느냐, 어떤 오행이 많아가지고 어떻게 작용하느냐, 아니면 일주가 일주를 도와주는 인수나 비겁이 많을 때는 신강하게 되죠. 그리고 일주를 극하거나 또 슬기하는 그런 오행이 많으면은 일주가 약해집니다. 그래서 한쪽으로 편중되나 편중 안 되나 그것부터 파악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신강 신약이 구분이 될 겁니다. 그래서 사주의 그 특생, 특색에 대해서 알면은 금방 사주가 풀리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그 오행이 한쪽에 치우쳤냐 안 치우쳤냐. 그럼 이 특색 중에서는 이제 용신이 파악이 되겠죠. 또 이제 전체 운 자체를 보면은, 자, 두 번째는 사주 보는 법은 육친에 의해서 보는 법이 있고, 또 궁에 의해서 보는 법이 있습니다. 요 두 가지 다 합쳐가지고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어, 세 번째 육, 육친으로 보는 법은 우리 십신 있잖아요, 그죠? 비견겁재, 식신상관, 편재정재, 편관정관, 편인인수, 정인이라고도 하죠. 그거 가지고 이제 판단을 하고, 또 네 번째 궁으로 판단을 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족사항. 가족사항은 첫 번째 조상궁, 두 번째 부모 형제궁, 세 번째 부부궁, 네 번째 자식궁. 자, 생활에서 우리가 삶, 삶을 살아가는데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첫째는 재물운이죠. 두 번째 명예. 재물하고 명예만 같이 들어오는 것도 이것보다 더 좋은 게 없겠죠. 그래서 먼저 이 사주의 용신과 그 사주의 특색을 한번 알아봅시다. 신금이 진월에 태어났으니까 덕령을 했죠. 덕령을 하고 또 토가 많죠. 토가 많고 금이 많습니다. 그래서 전부 다 금으로 짓기로 했어요. 그나마 다행히 이 금이 해수 상관이 있어가지고 요리로 설기하죠. 그래서 천만다행. 근데 이제 이 사주 특색을 보면은 금이 너무, 신금이 너무 신강한데 이 토가 또 왕해요. 왕하기 때문에 신금은 무토를 보면은 안 좋다 그랬죠. 신금은 무토를 보면은 금이 어떻게 됩니까? 땅에 묻혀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활동 영역이 어떻습니까? 바깥으로 나가서 사는 거는 힘들겠죠. 그래서 집안에 만약 직업을 가는데 그러면 집 안에서 하는 일, 그런 일밖에 못한다 이겁니다.
이렇게 금이 너무 왕하니까 어떻습니까? 자기 주관이 굉장히 강하고 고집이 엄청 세겠죠. 신금 특유의 본성이 있잖아요. 굉장히 날카롭고 예리하고 판단력이 정확한 사람입니다. 먼저 조상궁을 한번 살펴봅시다. 조상궁을 보면은 기해가 조상궁이죠. 기해가 조상궁이니까 기는 할아버지에 해당되고 해는 할머니에 해당됩니다. 이제 궁하고 육친하고 포함해가지고 제가 풀이를 하겠습니다. 기토는 편인에 해당되니까 이거는 할아버지죠. 해는 상관에 해당되니까 이게 할머니입니다. 자, 우리 십이 운성에 보면 이거는 욕지에 해당이 되죠. 지는 묘지에 해당이 되고 유는 녹에 해당이 됩니다. 이 조상궁이 이상하죠. 좀 요상스럽단 말이에요. 욕지에 앉아 있으니까, 할아버지가 욕지에 앉아 있으니까 할아버지가 첫째 부인하고는 해로를 못한단 말이에요. 그럼 왜 해로를 못했느냐? 자, 여기에 보면은 진토에 얼개무 해가지고 <clears throat> 어, 개수가 있죠. 개수가 이거 내 진유 합이 되니까 원래 이분이 나의 친할머니라. 진토에 들어가 있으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묘지에 들어가 버렸죠. 그래서 우리 할머니가 병으로 일찍 돌아가셨다. 일찍 돌아가시고, 자, 이건 언제쯤 돌아가셨냐? 결혼하고 한 십 년 정도? 십 년 안 돼요. 오에서 십 년 정도 되겠죠. 그때 병으로 돌아가셨다. 돌아가시고 할아버지가 욕지에 앉아 있으니까 할아버지가 다시 재가를 해가지고 할머니를 새로 얻었단 말이에요. 이게 조상궁하고 또 부모 형제궁하고 진해 원진이고 기문이 되어 있죠. 기문이 되어 가지고 귀문이나 원진, 원진살에 해당되는 육친은 자, 정이 그리운 사람이에요. 이 정이 그립다는 것은 부모의 정이 그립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셨으니까 어머니의 정이 굉장히 그리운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는 부모에 해당되죠. 위에는 부모, 요거는 부고, 밑에는 어머니죠. 그러니까 아버지가 자랄 때 어머니가, 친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셔가지고 어머니가 굉장히 그리운 거예요. 그게 마음의 상처를 입었단 말이에요. 진해 원진이기 때문에. 또 해중에는 무갑임이죠. 이 할머니는, 할머니가 다시 들어와 가지고 할머니의 자식인 갑목을 낳죠. 이거는 자, 여기서 우리 보면은 기토 자체에서 보면 해가 재가 되죠. 그래서 그러니까 자기의 처자네, 그죠. 그 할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재산도 전부 다 어떻게 됩니까? 아버지는 여기에 을목인데 얘는 갑목이잖아요. 아버지의 이복 형제예요. 그래서 이복 삼촌이 되겠죠, 나한테는. 할아버지의 재산은 전부 다 이복 삼촌이 다 가져가는 거예요. <coughs> 그래서 조상 덕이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이게 진해 원진이고 귀문이기 때문에 할아버지하고 아버지는 각각 떨어져서 살은 거예요. 그 할아버지는 새로운 자식이 생겼으니까 아버지는 등한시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버지는 반대로 할아버지가 많이 원망스럽겠죠. 또 아버지 입장에서 보면은 아버지는 어떻습니까? 이게 무진이 백호살이죠. 백호살이, 백호살 속에 아버지가 들어있잖아요. 그 아버지는 어떤 사람입니까? 성질이 고약하겠죠. 그리고 이 속에 자기가 힘을 못 받고, 자, 이게 습한 토기 때문에 키도 자그마하겠죠, 아버지가. 그리고 또 진토에 묻혀 있으니까 아버지는 진토가 습도잖아요. 술을 즐기는 거예요. 술독에 빠져 있는 분이란 말이에요.
또 인수가 엄마가 진토에 뿌리받고 있으니까 엄마도 술을 잘 하겠죠. 그러니까 아버지는 술만 먹으면은 어떻습니까? 이 원망스러운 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 다른 데 가서 말도 못하고. 그러니까 아버지는 술을 잘한다고요. 자, 진토가 있는 사람은, 진토는 습토에 해당이 되죠. 진토는 습토이기 때문에 첫째는 혈액순환계통에 문제가 있겠죠. 그래서 이게 수의, 임수의 묘지이기 때문에 물이 흐르다가, 혈액이 흐르다가 딱 멈춰가지고 안 흐르면 어떻게 됩니까? 터지지요. 그게 풍이 된단 말이야. 그 진토가 있는 사람은 항상 말년에는 풍을 조심해야 돼요. 또 혈액이 흐르다가 멈추면 어떻게 됩니까? 무엇이든지 물은, 물, 물도 마찬가지고 혈액도 마찬가지요. 흐르다가 안 흐르면 어떻게 됩니까? 그게 썩어버리죠. 썩어버려 가지고 세균이 증식을 하죠. 그럼 그게 뭐가 됩니까? 그게 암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진토가 있는 사람은 암을 발생시킬 수 있는 인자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 전번에 일주론 할 때 말씀드렸죠. 백호살을 충하면 뭐가 된다 했어요? 암을 발생시킬 수 있는. 그 이게 무진이, 무진이 부모 형제궁이죠. 부모 형제궁인데 부모가 백호에 들어있으니까 백호가 충대해 가지고 튀어나올 때, 자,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 갑술대운에 갑술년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술에는 신정무가 있죠. 신정무가 있고 여기에는 천간에 갑목이나 을목이 없어요. 을목이 없는데 진술충하면은 튀어나오는 게 뭡니까? 을계무가 튀어나오죠. 여기서 다치는 게 있어요.
제일 문제가 되는 게 을목이죠. 을목은 내 아버지에 해당됩니다. 을신충 하면은 목이 잘리는 격이죠. 그럼 뭐에 잘리느냐? 신금에 잘려요. 신금은 뭡니까? 폐, 기관지, 대장에 해당되죠. 그래서 갑, 갑술년이 되면은 진술충 해가지고 을목이 튀어나오니까 튀어나온 을목을 잘라버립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폐암으로 가십니다. 그래서 갑술년, 갑술년도에 아버지가 폐암으로 가셨어요, 실제. 또 어머니는, 어머니도 문제가 있죠. 을금에서 무토가 튀어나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 무토를 극할 때 어떻게 했어요? 어머니는 또 갑신년도 대운이 요 임신이죠. 이 자체가 묘지에 해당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머니의 뿌리를 신자진 합해가지고 쓸어가 버리잖아요. 물에 퐁당 빠져버리는 거예요. 휩쓸려 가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머니는 뭐 때문에 돌아가시냐? 갑목은 무토를 또 극하죠. 무토를 극하니까 이 무토는 뭡니까? 바로 이, 이 자체가 위에 해당되죠. 그래서 어머니는 갑신년도에 위암으로 돌아가신 겁니다. 자, 근데 자, 이 무진, 무진이 부모 형제궁인데 이게 금이 왕하다 보니까 왕한데 또 나를 생해주잖아요. 그 귀신작용을 해버리는 거야. 그 부모 형제 덕이 없죠. 생해가지고 비견을 만들어버리죠. 비견을 더 왕하게 만들어버렸다. 그러니까 자기가 아무리 돈을 벌어들여도 돈 어떻게 됩니까? 진유합되고 하니까 그 돈 다 들어가는 거예요. 나한테 귀신작용을 하기 때문에 부모 형제 덕이 없는 거예요. 다음에 부부궁.
일지가 부부궁에 해당되죠. 또 육지들 보면은 이 정화가 남편에 해당됩니다. 이 정화는 이 정화 입장에서 보면은 죄가 많지요. 자기 자신한테도 죄고 또 바깥에도 죄가 있는 거예요. 또 진유합대가 또 죄가 또 만들어지죠. 그러니까 남편은 어떻습니까? 이 자체가 상관이 연애 있죠. 상관의 여자한테 자식이고 또 이 관을 어떻게 합니까? 극하거든요. 이 정임합을 하고 있어요. 그죠? 남편도 좀 바람기가 많죠. 자식을 놓으면 어떻게 됩니까? 남편이 상관경관하기 때문에 남편이 바깥으로 놔둔단 말이에요. 그래서 비급이 왕하면은 원래 인여동부사주라 그랬죠. 또 관이 뿌리가 없어가지고 이 관이 나한테 들어올 수가 없는 거예요. 머물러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관이 약한 경우에는 원래 이런 사람은 남편 그리워, 어? 눈물 짓는 사람. 이 신유일주 자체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이 사람은 또 사주가 습하고 굉장히 차갑잖아요. 그래서 이 정이 엄청 그리운 사람. 또 너무 차갑고 강하기 때문에 우울증도 있죠. 외로움을 굉장히 많이 탄다. 일과 시가 자형살이죠. 형살이죠. 형살이기 때문에 부부 해로를 못하겠죠. 이 신이 오면은 남편한테는 또 여자가 들어오는 거예요. 또 신자진에서는 육아 도화에 해당이 되죠. 남편도 바깥에 여자를 보고 자기 자신도 어떻게 됩니까? 자기 자신도 바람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부부가 서로 헤어지겠죠. 그래서 신혼에 이혼을 하는 거예요.
자, 이 자식궁은 어떻습니까? 자식궁은 이게 자식궁인데, 자, 여기에 상관이 자식이잖아요. 식신은 계수인데 계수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묘지에 들어가 버렸잖아요. 그래서 아들밖에 없다. 딸은 놓다가 잃어버리겠죠. 유산을 했다. 아들은 둘이다. 자, 여기서 궁으로 가지고 보면은 정은 큰아들, 유는 작은 아들. 자식 입장에서 보면은 육친으로 보면 남편이지만은 자식들도 천을귀인 도안을 깔고 있으니까 인기가 좋죠. 큰아들은 굉장히 마음이 어질고 작은 아들은 어떻습니까? 마음은 어질지만은 굉장히 노력가이고 또 실속을 자기 실속을 마음껏 챙기는 그런 사람이에요. 욕심이 대단한 사람이죠. 그러니까 일시가 형살이기 때문에 남편도 같이 못 있고 자식도 같이 살면 안 된단 말이에요. 자식도 같이 안 살겠죠. 또 이 사람 정작 자신은 어떻습니까? 첫째는 혈액순환이 안 되죠. 몸이 굉장히 차갑단 말이에요. 차고 습하기 때문에 말년에 풍을 조심해야 된다 그랬죠. 그리고 심각하기 때문에 또 혈압이라도 고혈압이 있겠죠. 또 우울증이 오겠죠. 신경시약이다. 세 번째, 자, 유유자행이 되고 진유합이 되고 금이 왕하죠. 금이 왕하고 금이 부딪혀서 깨어지잖아요. 특히 말년에는 뼈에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뼈가 으스러지는 그런 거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골다공증을 조심해야 돼요. 또 건강으로는 암, 또 풍을 조심해야 되겠죠.
이 재물운은 여기에 재가 어떻습니까? 재가 을목이 있고 갑목이 있는데 이 재가 어떻습니까? 꽁꽁 얼어붙은 거나 마찬가지로 응결된 그런 재에 해당되죠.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돈은 버는데 큰 돈은 못 만지겠죠. 그리고 돈이 들어오더라도 나가기 바쁘단 말이에요. 비급이 많, 많기 때문에 지출이 많다. 그래서 평생 자기가 열심히 노력해 돈은 열심히 버는데 주변 사람들 덕이 없어가지고 전부 다 돈이 다 나가는 그런 운명입니다. 그리고 명예운은 어떻습니까? 명예운은 이 사람은 신금이 무토에 묻혀버리니까 자, 이 자, 자기 직업은 뭐냐면은 이게 현침살이죠. 집에서 집에 앉아가지고 이건 뭐야, 봉제 기술이 있어가지고 재봉, 재봉틀 있잖아요. 그죠? 그 봉제 기술로 인해 가지고 의류나 또 피혁, 장갑 그걸 만들어 가지고 돈은 잘 법니다. 그래서 집에 항상 틀어박혀서 하는 그런 일입니다. 그 집에 틀어박혀서 하는, 하는 이유는 신금이 무토가 강해가지고 무토에 묻혀 있으니까 밖에 나가서 하는 일이 아니고 집 안에서 하는 일입니다. 이게 정화가 약해가지고 명예운은 별로고 그냥 자기 기술 가지고 돈을 버는 그런 사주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원래는 제 사주가 차가기 때문에 조후용신으로 보면은 화가 제일 좋죠. 화가 제일 좋은데 화가 어떻습니까? 운에서는 보면은 초반에는 참 좋죠. 초반에는 좋은데 요때는 별로잖아요. 그죠? 사하고 유하고 합해가지고 또 금을 만들어 버렸거든. 그게 클 때 어땠습니까? 지지리도 못 사는 거야. 근데 자기가 이제 돈을 벌어가지고 한참 활동할 때 있잖아요. 요때는 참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요때부터 또 연속으로 삶의 풍파가 일어납니다. 돈도 나가고.
우리 운을 볼 때 이것도 금운이잖아요. 금운 안 좋죠. 그나마 이제 다행으로 가는 거는 갑목도 괜찮고 계수도 괜찮습니다. 계수는 또 무게 합을 해가지고 조금 가니 그때 반짝하지만은 이런 사람들은 평생 힘들게 사는 그런 사주입니다. 자, 이상으로서 실전사주에 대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